안 맞아? 똥물도 파도가 있다고 그지도 급수가 있어. 맞아 안 맞아? 아, 이 염병하고 초목이라고 뭐 대답도 없네 지랄 저도. <laughs> 아, 저기야말로 그질 그지같이 보고 있네 지랄하고. 아니 이제 영서 그냥 달린 거 째진 것들 만나갖고 난리다 야. 저녁에 몸부림장으로 갈까 아니면 저 역전 다방으로 갈까 지랄하고 이따가 어느 쪽에서 구멍을 맞춰볼까 하고 그지랄하고 있다. <laughs> 오늘 가부 갯날이요? 어? 여긴 전부 째진 언니들만 잔뜩 앉았네. 어, 그래요. 세상에 저녁 먹고 할 일이 뭐가 있겠어. 시원하게 나와가 그지 구경이나 해야지. 겉절이지보다 그래도 묵은지가 낫지요? 낫지? 그럼 겉절이지는 금방 먹을 때 맛이 있어. 맞아 맞아. 뒀다 조금 한 시간 있다 먹으면 맛이 없어. 물 생겨서. 맞아 맞아. 근데 묵은지 인연은 세상에 금방 찢어 먹어도 맛있고 지져 먹어도 맛있고 구워 먹어도 맛있고 삼 년 놔뒀다 먹어도 맛있고. 맞아 맞아. 인연이 묵은지요. 맞다 생각하면 박수 한번 줘. 차려 경리. 아이고 오늘 물 좋다야. 아유, 세상에. <laughs> 몇 사 먹었어? 그래도 그지 같은 그지 같은 걸 보고 가야지. 그치? 어 그래요. 그러면 마저 갈게요. 제가 거기 보면 비 내리는 고모령이 있어. 어, 비 내리는 고모령 그거 끝나고 대가리 딱 숙이면 어, 한맺힌 여자 각설이 내 각설이처럼 한 번 더 해줄게. 어, 그지 같은 그지가 와서 그지같이 놀다 갈게. 맞아 맞아. 맞은 박수 한번 쳐봐봐. 그래요. 인제 집구석 돌아간다. 이 씨발놈 동네 저 커튼 좀 쳐라 저기. 저 정이 안 갈라고 그래 지랄하고. 박수 치면 박수라도 좀 치든가 지랄하고 웃어가지고. 그래요 그래요. 얼마나 좋냐 지랄. 어? 그 삼천 원이 아까워갖고 그거 없어? 저쪽 동네 전부 신용 불량자만 서 있는 것 같아 지랄하고. <laughs> 지금 차려 경례 가자. 어디에 손을 놓고 돌아설 때에 무엇을 울었다 나 울었어. 바람이 휘날리는 사막을 넘어.
오던 그날 밤이 그리구나. 그렇지, 리듬 박수. 다시 한번 선생님과 하고 싶어라. 몸부림치며 울렸던 사랑만 저자리 밝혀주니 이 자가에서 이 밤도 너를 찾는 이 밤도 너를 찾는 모른다. 야, 저기 쳐다봐. 사인 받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그리웠던 삼십 년 생활 되지 않고 어머니고 서러워하며 그나마 울었던 날이요. 우리 형제 이제라도 다시 만나서 못다한 정 나누네. 어머니 아버지 그 어디에 계십니까? 멍매이게 불러봅니다. 라고 아이고 아이고 어떤 사람 팔자가 좋아서 고생하시고 좋은 집에서 잘 먹고 잘 사는데 이 많은.
사람 앞에 오늘 인연이 목숨 걸란 말이야. 여기 오신 여러분, 인형 필상으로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어스라. 아니 기운 놓고 하시라고. 하늘로 솟아들려 땅으로 퍼져들려 개구리 잡겠다고 웃으면서 나가더니 흔적조차 없더란다. 와룡산 산마루에 파도에 요동치는데 얘들아 돌아오라. 엄마 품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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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품에 내 아들아 아직 있느냐. 대가리 박았다. 얼른 줘라 지랄하고. 오! 더더더더더더 리리리 덩덩덩 다다다다 밝은 바다 유대백이 놀던 나라 저기 저기 저 달 속에 개수나무 합쳤으니 목도끼로 찍어당겨 금도끼로 잡아당겨 조가 삼강 집을 짓고 양심 부모 모셔다가 천년만년 살고 잡아 했더니 모두가 나를 버리네. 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일선에 계신 우리 낭군 통일 되기만 기다린다. 둘에 있잖아 들고 나보니 이구십팔 열여덟 살 저녁 없냐. 세세 삼자나 들고 나보니 삼팔선지 가로막혀 저풍 저자가 다 늙었네. 내 세상자나 들고 나보니 사주팔자 귀박하여 저주가비가 되었구나. 다섯째 오잖아 들고 나보니 우리 아빠 계신 집은 만나 그 지역에. 여섯째 있잖아 들고 나보니 육각 떨던 우리 남편 박순이 시가 되었구나. 일곱에 칠자나 들고 나보니 칠보남자는 어두 보면 누구에게나 보이구나. 여덟에 팔자나 들고 나보니 팔자에 없는 저 새끼 만나 고생문이 활짝 열렸구나. 아홉에 구자나 들고 나보니 구박받던 인형이가 정이 들고나 해방됐네. 이억에 십자나 들고 나보니 지구덩정 덩덩 지구덩정 덩덩 지구덩정 덩덩 어머니 어머니 인생살이가 고달퍼요. 누구에게 원망하리. 잘난 사람 있으려면 못난 사람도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 잘난 줄하고도 있느니라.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우리 형제 모두 여러분들 인생살이가 고달퍼요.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다지만 슬픈 일도 있사오니 모든 일을 다 해보고 서로 서로를 위해 보고 여러분 가정에 행운 행운 이루시라고 여기 있는 방댕이가 빛나이다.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 그 시불모 코로나 때문에 고생들 많으시지요? 어찌됐든 젊은 양반들 그저 하시는 사업마저 잘 돼서 물 묻은 바가지에 깨알 달라붙듯이 돈이 많이 붙어서 부자 되시고 이런 말은 박수 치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특히 건강 유의하셔서 오늘처럼 웃는 하루하루 되시라고 방댕이 훈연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 전으로, 저 산에 계신 부처님 전으로, 요 앞에 바다에 계신 우리 용왕님 전으로 기원 드리옵나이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할렐루야 아멘. 아이고.